제가 오늘 군사안보 처음 교육원 훈련생들을 제가 한번 깨워보겠습니다.
네, 교육생분들 일어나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생분들 아침입니다, 아침. 예, 다 일어나주시기 바랍니다. 네, 군사안보 첫 체험 오셔서 이제 첫 기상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너무 졸립고요. 아침마다 이렇게 해야 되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쪽 분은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지금 눈이 안 떠지고 더 자고 싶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이제 이거 군사안보 첫 체험이시기 때문에 이제 정모하러 나가셔야 됩니다.
충성. 이중대 아침 정오 집합 인원 보고 총원 19, 열애부 현지원 19. 이상 이중대 아침 정오 집합 끝. 대기. 대기.
운동 체조를 시작한다. 체조 순서는 1번 다리 운동부터 12번 숨쉬기 운동까지 각자 구령에 맞춰 1회 실시한다. 체조 시작!
예, 현재 군사안보에서 뛴걸음 중인데 이제 제가 체험자들을 한번 잡아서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예, 현재 뛰고 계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너무 힘듭니다. 말 시키지 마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둘, 셋.
예, 현재 뛰고 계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이렇게 매일 군사안보 학생들이 아침 운동한다고 하니 생각하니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현재 군사안보 체험을 자습을 첫 시간 가졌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장교 시험 공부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다음 분도 한번 현재 군사안보 학생들과 같이 자습 시간을 가졌는데 어떻게 느낌이 어떠십니까?
지금 뭐 피곤해서 공부가 눈에 안 들어오고 힘듭니다.
아, 예.
네, 차렷! 보고. 보고. 충성. 일중대 저녁정오 집합 있는 보고. 총원 20, 열애 무, 현전 20, 이상 일중대 아침 정오 저녁 정오 집합 끝. 대기.
현재 군사안보 교육을 끝마쳤는데 이제 마지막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군사안보 훈련을 끝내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1일 안보 체험을 하면서 군사안보학과 학생들이 장교가 되기 위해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을 알게 되어서 좋았습니다.
이제 군사안보 훈련을 끝내셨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저는 일단 군사안보학과가 대학교 생활로 인해서 좀 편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루 아침 운동부터 힘들게 하니까 역시 군인이라는 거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군사안보란?
해부박.
군사안보란?
군사안보란 대한민국 안보의 미래다.
군사안보란?
배고픈 것이다.
군사안보는 기본 소양을 닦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군사안보는 희망이다.
군사안보는 열정입니다.